지금부터 임병택 시흥시장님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준비된 취임 백 일 관련 기자회견문을 읽고 또 언론인 여러분들의 또 질의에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칠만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가슴 뛰는 시흥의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. 민선 팔 기 시흥시장은 무엇보다 민생회복에 집중하여 현재의 어려운 여건을 극복해 나아감과 동시에 지역 균형 발전과 시흥의 미래 비전을 추구함으로써 대한민국 대표도시 K-시흥시를 지향해 나가고자 합니다. 시민행복, 균형발전, 공감소통, 적극행정의 네 가지 시정 운영 원칙을 세웠습니다. 민선 팔 기 시정과제는 열 개 분야 총 백사십 개 과제로 선정했습니다. 백사십 개 시정과제는 선거 과정에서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사항들을 꼼꼼하게 담은 백 개의 공약과제와 각 과제들이 보다 효과적으로 추진되고 완성될 수 있도록 보완하는 사십 개의 중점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백사십 개 시정과제 추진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 년간 총 삼조 칠천 구백오십억 원의 재원 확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 중 시 자체 재원은 일조 사천이백억 원 규모로 연평균 삼천오백육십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. 철도 중심의 시흥교통혁신을 이뤄내겠습니다. 신안산선, 경강선 등 철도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지속적으로 협조하며 시민종합운동장을 건립하고 권역별 보건체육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. 문화재단을 설립하고 남북 권역별로 문화예술회관을 건립하겠습니다. 시흥문화원과 시립 웨딩 컨벤션홀을 건립해 도시를 더 풍요롭게 하겠습니다. K 골든코스트를 따라 이어지는 거북선 해양레저 클러스터와 기적의 호수 시화호는 대한민국 해양레저의 상징이자 지역경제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. 행복한 변화, 새로운 시흥의 또 다른 시작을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그럼 지금부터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.
민선 칠 기에 비해서 가장 큰 차별성이 무엇인지.
기존에 성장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하드웨어, 이제 광역교통망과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 유치, 서울대병원 유치, 이 큰 틀에 있어서의 하드웨어 유치, 우리 거북선과 관련돼서, 어, 다양한 해양관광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큰 사업 유치 확정에 좀 노력을 했다라고 하면, 이제는 시민의 삶을 직접적으로 돕는 프로그램, 정책 프로그램, 어, 상징적으로 우리 어, 시흥 교육 캠퍼스 쏙이라는 프로그램, 이 스마트폰 안에 어, 한 손에 들어가는 교육 정보를 담아내는 이런 프로그램 중심의
시흥시가 이제 오십칠만 인구가 늘어나면서 어, 이제 시, 출연 기관들이 겹치는 부분들도 사실 있거든요.
어, 정말 작지만 일 잘하는 정부를 만들고 싶은 게 저희 꿈이죠.
그러면 작지만, 그럼 적정 규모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에 대한 이제 견해차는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관련해서도 이제 의회에서 우려의 목소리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그 적정 규모, 조직의 적정 규모와 그 예산의 적정 규모에 대해서는 의회와 긴밀히 협력해 가면서 이제 조정해 갈 생각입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어, 그 우리가 출자 출연기관과 공직사회의 이 콜라보레이션, 이, 이 화합, 하모니가 이걸 이끌어내는 건 결국은 시장의 능력이고 시장의 자질인데, 이걸 위해서 좀 더 열심히 하겠다. 그래서 구조조정이 필요한 것은 구조조정을 하고 더 힘을 몰아줄 것은 더 힘을 몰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을
첨단 미래산업에 대한 그 열 가지가 있는데요. 그 경기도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메타버스에 관련된.
더불어서 메타버스를 통한 정책 실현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협치 요청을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. 최근에 어, 이 주 전에 한국공학대에서 산업기술대전에서도 똑같이 메타버스 관련 시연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주고받은 적은 있습니다. 물론 지난 시절에 뭐 우리 공직자 교육도 해왔고요. 그래서 당연히, 어, 저도 그러한 그 미래 기술에 대한 그, 그 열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흥에 계시는 좋은, 어, 연구진들과 더불어서 좀 새로운 신시장을 개척해 나가려고 하겠습니다.
그 서울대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. 그 서울대 그 캠퍼스 내를 보면은 뭐 일반 학부는 없고 일반적으로 뭐 스포츠 클러스터라든지 뭐 창업 산학 연구단이라든지 뭐 교직원 뭐 숙소라든지 이런 것만 거기에 이제 분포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과거에 우리 그 시흥 시민들에게 이제 홍보를 하고 했던 부분들은 그 대학생들을 이렇게 그 학부가 와서 그렇게 한 걸로 이렇게 들었었습니다. 근데 최종적으로 보면 현재는 그런 게 전혀 없고 뭐 대학원생들만 와서 연구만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, 우리 시민들과의 어떤 정서가 맞는 건지 도대체 우리 시흥시에서 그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 오히려 서울대 병원 유치가 더 이슈화가 돼 있는 이런 상태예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어 시장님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가실 건지를 좀.
당초 서울대 시작점은 서울대 국제캠퍼스 사업으로 십 년 전에 시작이 되었었습니다. 그 과정 중에 신입생들도 뭐 연세대 송도 캠퍼스처럼 예, 기숙형 대학을 통해서 우리 뭐, 뭐 일, 이 년 차는 그 캠퍼스에서 공부를 하고 본과는 이제 본 캠퍼스를 가고 이러한 시스템으로 접근을 하다가, 아, 지난, 지난 총장님 시절에 그 뭐 우리 이제 서울대 본관이 점거당하고 여러 가지 협상 과정 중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아마 이제 서울대 자체에서 신입생을 시흥 캠퍼스로 보내는 정책은 어 이제 접겠다라고 이렇게 해서 분규가 타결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년 전에 제가 취임했을 때 당면 과제가 이 서울대 이십만 평의 서울 캠퍼스 사업이 가장 중요한 과제였고요. 어, 제가 시장에 취임하고 육 개월 뒤에 오세정 총장님이 취임을 하셨습니다. 시차가 한 육 개월 정도였는데요. 그때 많은 분들과 고민하면서 결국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자. 위기를 기회로. 결국은 서울대 병원이 키다. 위기를 기회로 만들자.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사 년 전 우리 시장 후보 토론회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. 연세대 송도 캠퍼스 한번 가보셨냐? 연세대 송도 캠퍼스가 인천 사회에 기여하는, 송도에 기여하는 경제적 부가가치가 어느 정도일 것 같냐? 저는 지극히 낮다. 신입생들이 창출할 수 있는 미래 부가가치는 낮다. 오히려 이 비어있는 곳에 서울대병원을 유치하고 서울대의 미래산업과 관련된 우수한 연구진을 유치해서 새로운 우리 대한민국 성장 동력이 되는 다양한 미래 기술을 연구하게끔 하고, 뭐 이제 그 우리 그 우리 무인 이동체 연구가 그렇죠. 자율주행차, 어, 뭐 드론을 포함해서요. 더불어 서울대 병원과 함께 오는, 어, 그 지역 경제의 부가가치 창출이 훨씬 더 더 좋지 않겠냐. 거기에 좀 주력을 하자라고 해서 이제 서울대병원도 유치했습니다. 그러면, 어, 이제 시민분들께서 이제 그 요구하시는 그래도, 어, 뭐 이십 대 초반에 서울대생들이 다니는 그런 캠퍼스를 꿈꾸시는 분들도 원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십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뭐 계약학과 유치라든지 아니면 서울대 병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서울대 의대를 유치하는 그 의대에, 어, 의대의 한 부분을 좀 유치한다든지 이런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해 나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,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는 게 최선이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하고 지금 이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이십삼 년도부터 사 년간 약 삼조 어, 팔천억 원 정도 이렇게 재정이 투입된다고 확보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재원 확보 계획을.
어, 시흥도시공사가 설립한 지 이제 삼 년이 됐습니다. 예, 삼 년이 됐는데 다행히 안착을 했고요. 제가 판단할 때는. 그리고 작년, 어, 대한민국 한 삼백여 개, 이백팔십 개 공기업 평가에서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시민의 회사로서 돈을 좀 벌어야 됩니다. 시흥도시공사가 월본 역세권 사업도 주관 시행사이고, 그리고 매화 배후주거단지 사업도 시흥도시공사가 할 예정입니다. 개발 사업에 있어서의 개발 이익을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시흥시 자체 가용 재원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. 국비 도비를 빼고 순수 시비, 시 예산만, 그러니까 뭐 체육관도 짓고 공원도 만들고 주민들의 축제도 해야 될 이런 삶의 질과 관련된 이천억 이상을 지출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.